그 강대리를 불악지로 써가 조만재를 잡겠다는 심산이지.
예.
조직 몰래 약을 빼돌려 팔던 만재파 2인자 강대일은 위장 수사 중이던 강검사에게 딱 걸리고 말았는데요.
조만재가 가만히 둘까 널? 지 약을 몰래 빼돌린 넘버 2를.
그래서 원하는 게 뭔데?
내가 말이야, 진짜 잡고 싶은 놈은 조만재야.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너는 살 수 있다는 거지.
근데 강대리가 협조를 안 하고 날라삐면.
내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.
내보고 쥐새끼가 되라고.
약을 몰래 훔쳐 판 사실을 조만재가 알게 되면 결국 자신은 죽은 목숨이라는 걸 아는 강대일이 자신들의 뿌락지가 되어줄 것을 확신하며 그를 풀어줬죠.
왜 그래 확신하십니까?
지 보스 몰래 약 빼돌린 놈입니다. 2인자로는 절대 만족을 못한다는 거죠. 약속을 했거든요.
조직의 1인자가 되고 싶어하는 강대일의 욕망을 이용해 그와 딜을 한 강검사죠.
영감님, 알랑드롱 아시지? 영화에서 보면은 알랑드롱이 잘생긴 얼굴로 냉혹하게 사람들을 막 죽이핀다 아닙니까? 그 영화를 볼 때마다 이상하게 내 마음이 막 설레는 게 영감이 알랑드롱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지?